미쳤다. 원래도 예뻤는데 오늘은 진짜 미쳤어. 하긴 그래야만 하지. 오늘은 중요한 날이니까.
와, 진짜 예쁘다. 방금 지나간 애 봄?
한번 걸어가면 지나가는 사람 팔알이 돌아본다. 수없이 많은 남자들이 번호를 물어보지만 예쁜 미소로 응수하고 지나간다.
졸라 예쁘다. 천사의 미모. 미친 듯이 예쁘다. 신이 내린 얼굴. 백종원도 인정한 얼굴 맛집. 낳으신 부모님에게 국가유공자 자격 드려야 함. 아무튼 진짜 예쁨. 걍 미쳤음. 예뻐서 공중제비 세 번 돌고 무릎을 탁 치게 되는 부부님. 조는 예쁨.
이 모든 것이 내가 빙의하게 된 소설 내일도 사랑의 여주인공 은채린을 묘사한 글이다. 우연히 집어들었던 로맨스 소설 한 권이 내 인생을 바꿔놨다고 하면 누가 믿을까? 원인은 몰라도 나는 지금 은채린이다. 후회나 걱정은 하나도 안 돼. 왜냐면
다급한 경적 소리가 평온한 아침을 찢었다. 생각에 잠겨있다 얼어붙은 채린은 달려오는 버스 앞에서 그대로 정지해버렸다. 그 순간 누군가가 채린의 어깨를 잡아챘다. 그 손의 주인은 채린에게 매우 익숙한 사람이었다.
위험하게 어딜 멍 때리고 다니는 거야.
나는 다 알고 있거든. 앞으로 나에게 무슨 일이 일어날지. 눈치챘겠지만 이애가 남주 유재하. 앞으로 일어날 미래에 아, 재하야, 고마워.
넌 진짜... 아, 아니다.
설렘과 행복, 해피엔딩만이 있는 걸 안다는 것. 그게 얼마나 편리한 일인지 전에는 생각해 본 적이 없다. <laughs> 앞으로 내 인생은 그냥 사이다라고. 얘랑 썸 타고 잘 먹고 잘 살면서 질투하고 훼방 놓는 년들이나 참교육해주면서 살면 끝이란 말이야. <laughs> 뭐, 썸 타는 건 오늘이 마지막인가?
야, 너 그리고
어?
할 말 있으니까 점심시간에 잠깐 음악실에서 보자.
책 내용에 따르면 백 퍼센트 고백이다.
야야, 오늘 점심 메뉴 뭐야?
몰라? 근데 오늘 수요일이니까 맛있는 거 나오지 않을까?
아, 진짜? 어, 야, 너 감기 걸렸어? 아.
반장, 이분단 넷째 줄 거기 많이 아픈 것 같은데 양호실 좀 데리고 다녀와.
아, 네.
이렇게 완벽한 소설이 또 있을까?
체리나, 잠깐 가방 좀 치워줄래? 얘 아파서 양호실 데리고 가는데 자꾸 거치적거려서.
아, 응. 내 눈에 엑스트라들은 다 저렇게 보인다. 실제로는 내가 아예 관심이 없어서 그럴지도 모르겠지만. 그도 그럴게. 로맨스 소설이잖아. 질투에 눈 멀어 방해꾼밖에 안 될련들 뭐하러 신경 써줘? 오, 점심시간이다. 시간은 엄수해야지. 이걸 안 넘기면 다음 내용으로 못 넘어가니까. 소설대로 사는 거야. 그럼 해피엔딩이 정해져 있으니까. 그리고 무엇보다
참네. 아이씨.
고스펙 취업전쟁, 거지 같은 합격률.
야, 이 새끼 토했어. 뭐? <laughs> 아이, 더러워. 아, 진짜. 뭐야? 아이.
바늘에 구멍 같은 고시, 선택지는 있어도 정답은 없는 막막한 삶. 도피용으로 고시원 안에서 소설이나 보던 내가 재하를 선택하지 않을 이유는 없다. 재하야, 나왔어. 여기는 무슨 일로... 어? 재하야. 제, 재하야, 갑자기 이렇게 꽉 껴안으면 어떡해. 잠깐. Back hug? 분명 고백신에는 back hug 같은 거 없었는데? 재하?
안내 방송 드립니다. 지금 교내에 알 수 없는 바이러스로 학생이 학생을 공격하는 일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교내의 학생들은 다른 학생과의 접촉을 피하고 신속히 대피하시길 바랍니다. 현재 감염된 학생들의 증상은 피부가 푸르게 변하고 보이는 학생을 공격합니다. 이 학생들은 물리적인 타격으로 행동을 제지하기 어려우므로 마주치면 반드시 도망치시길 바랍니다.
아!
뭐야, 이게 오늘 아침으로 돌아왔다. 예정된 불행이 시작된 것이다.